네, 안녕하세요. 몸이 보내는 신호에 귀 기울이며 환자분들의 평온한 일상을 되찾아드리는 금맥한의원 이원진 원장입니다. 오늘은 한의학의 대표적인 진단법 중 하나인 설진, 즉 혀를 보고 몸 상태를 진단하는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설진이 뭔가요? 정말로 혀를 보고 진단이 되나요?
네, 설진은 한의학에서 맥진, 복진과 함께 매우 중요한 진단법 중 하나입니다. 혀는 소화기와 몸의 한열, 습담, 염증, 진액 부족 등을 반영하는데요. 혀의 색, 크기, 모양, 태의 상태를 통해 몸의 이상을 진단합니다.
요즘은 설진을 안 하는 한의원도 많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코로나 이후로 특히 설진을 아예 안 하는 곳들이 많아졌는데요. 설진은 눈으로 직접 몸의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며 다른 진단과 합쳐졌을 때 더 큰 시너지를 발휘하고 정확성을 높이는 중요한 진단법으로 저희는 한약 환자분들의 혀 상태를 꼭 확인하고 있습니다.
설진에서는 어떤 걸 보나요?
크게 세 가지를 봅니다. 혀의 색깔, 혀의 모양과 크기, 혀 위에 끼는 설태의 상태. 이 세 가지만 잘 봐도 기어, 혈어, 담음, 열증, 한증, 소화기 문제까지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혀가 작고 얇으면 어떤 상태인가요?
입 크기에 비해 혀가 작고 얇아 보인다면 기혈이 부족하고 몸의 수분 진액이 모자란 상태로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보통 피로가 심하거나 만성질환이 있고 몸이 건조하며 살이 잘 안 찌는 체질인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경우 몸의 진액과 기력을 보충해주는 치료를 해야 합니다.
반대로 혀가 크고 두꺼우면요?
혀가 크고 두껍고 부어있으면 체내에 습과 담이 쌓여있는 상태로 봅니다. 소화가 잘 안되고 몸이 잘 붓고 머리가 무겁거나 어지러운 증상이 함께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럴 땐 몸속 습담을 제거하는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혀 옆에 이 자국, 치은이라고 하던데요.
네, 맞습니다. 이건 혀가 부어서 이가 눌린 자국이 남은 상태, 즉 치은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두껍고 큰 혀에서 동반되는 경우가 많으며 역시 습담이 많고 소화기 기능이 약한 분들, 즉 몸이 잘 붓고 수분 대사가 잘 안 되는 환자분들에게 자주 보입니다.
혀가 유난히 붉은 건 어떤 의미인가요?
혀가 붉다는 건 몸에 열이 많다는 뜻입니다. 혀가 두꺼우면서 붉으면 실열, 즉 실제로 열과 염증이 많은 상태로 열이나 염증을 꺼주는 치료를 위주로 해야 합니다.
얇고 작으면서 붉으면 음허열, 즉 몸에 수분과 진액이 부족해지면서 생긴 열로 보고 진액을 보충하면서 열을 내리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혀 위에 하얗게 태가 많이 끼는 건 어떤 상태인가요?
네, 혀 위에 하얗게 태가 끼는 것을 백태라고 합니다. 얇고 하얀 백태는 정상 범주일 수 있지만 두껍고 끈적하게 끼는 경우는 보통 위장이 약해져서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식체, 소화불량, 위염이 있을 때 자주 나타납니다.
혀의 태가 노랗게 생기는 경우도 있던데 이건 어떻게 다를까요?
혀에 노란 설태가 끼는 건 황태라고 부르며 염증이나 감염 또는 습열이 많다는 신호로 봅니다. 실제로 감염이나 염증 상태가 있는지 구강에 문제가 있는지를 꼭 확인하고 습열을 내려주며 염증을 치료해야 합니다.
혀가 갈라져 있는 분들도 있던데 왜 그럴까요?
혀에 갈라진 틈이 생기고 심하면 통증까지 생기는 상태를 설열이라고 부릅니다. 진액의 부족이 심해졌을 때 나타나는 상태인데요. 주로 노인분들이나 갱년기, 만성질병 환자, 허약자들에게서 자주 보입니다. 진액을 보충하고 회복력을 돕는 치료가 꼭 필요합니다.
설진 하나만으로 정확한 진단이 가능한가요?
설진은 유효하고 중요한 진단 기준이지만 어떤 진단도 100% 완벽한 진단법은 없습니다. 진단법이 다양할수록 정확성이 높아지고 세밀한 진단과 맞춤 치료가 가능해지는데요. 그래서 저희 금맥한의원에서는 설진과 함께 맥진, 복진, 체열 진단, 자율신경검사, 혈관 건강도까지 다양한 진단을 조합해서 환자분 상태를 정확하게 파악하고 있습니다. 설진은 한열, 습담, 염증, 진액 부족 상태를 볼 수 있는 중요한 진단입니다. 오늘은 거울을 통해 혀를 한번 보시고 내 몸의 상태를 진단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항상 정확한 진단과 맞춤 치료를 통해 행복한 일상을 돌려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